자, 인생 후배분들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멋진 영어 명언이죠. <laughs> 명언 준비되어 있습니다. 갑니다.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Every event has a cause that leads to its outcome. Understanding the cause helps us learn and grow from every experience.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자, 이 표현 정말 멋진 표현이죠. 모 유명한 미국 드라마 미드에서 정말 중요한 대사입니다. 1번 Everything happens for a reason. 그죠? 쉽죠? 모든 것은 발생한다, 일어난다. For a reason. 어떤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일어난다. 됐죠? 여기서 문법 포인트 하나 잡을까요? 주어가 뭡니까? Everything, 그죠? 모든 것 주어죠. Every가 붙은 말이 주어가 된다. 그럼 반드시 동사는 happens, s가 붙어있죠. 아이고, 학창시절 정말 시험 문제 많이 풀었던 기억이 납니다. Every가 붙은 말은 뭐 단수 취급한다. 그죠? 3인칭 단수니까 동사에다가 s 붙였다. 간략하게 문법 체크해봤고요. 자, 두 번째. Every event, 모든 사건은 has a cause. Has에 밑줄 긋고 동사라고 표시하세요. 자, 동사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항상 동사. 가지고 있다. 모든 사건은 가지고 있다. A cause, 원인을 가지고 있다. 자, 이제부터 형광펜이 있으면 형광펜을 한번 그어보세요. 빨간 펜으로 긋든지 a cause에 동그라미 치든지, 예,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lead to 동그라미. 자, lead to 뭐뭐로 이끌다, 한 덩어리로 봐야 됩니다. 동사, that 동사, 요 어순으로 나왔죠? 아, 제프가 정말 강조하는 영순법이네요. That 이하에서 앞에 있는 명사 cause를 꾸며주는 거죠. That부터 저 뒤에 outcome까지 묶으세요. 괄호로 묶으세요. 그래서 cause를 꾸며주는 그 느낌을 잡아야 됩니다. 자, 모든 사건은 원인을 가지고 있다. 원인은 원인인데 어떤 원인? That leads to its outcome. 그것의 결과로 이끄는, 뭐 이어지는 원인을 가지고 있다. 됐죠? 1번 문장과 똑같은 의미의 문장을 paraphrase, 바꿔쓰기 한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Every로 시작하는 말이 주어 자격을 가지고 있죠. Every event, 모든 사건들. 우리말로는 번역을 할 때 분명히 모든 사건들, 들, 들 복수의 의미로 해석을 하지만 영문법상은 절대 그렇게 안 하죠. 단수 취급을 합니다. Has 동사, 그죠? Have, H-A-V-E, have가 아니라 has잖아요. Has, H-A-S. 오케이. 자, 세 번째 문장.
자, 요건 조금 까다로운 문장이죠. 하지만 제프와 함께라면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동사를 한번 찾아보세요. 문장의 전체를 핵심의 뜻을 만들어내는 동사. 그렇죠. Helps. 그죠? 3인칭 단수로서 helps s 딱 붙어 있잖아요. 그거 동사라고 표시하고. 자, 그 뒤에 and라는 단어 보이죠? And, and 동그라미 치십시오. 자, 이 and는요, 항상 A and B라는 구조를 만들어낼 때 등장하죠. 가장 기본적인 구조입니다. 이 and가 뭐와 뭐, 그러니까 A와 B가 뭐예요? 뭐와 뭐를 이어줍니까? A와 B는 문법적으로 같은 자격이 돼야 된다 그랬죠? 그러니까 and 다음에 grow, B가 동사의 기본형, 동사 원형이죠. 그럼 당연히 A도 동사의 기본형, 동사의 원형이겠죠? 예, 앞에 있는 단어 learn, 물론 이게 딱 붙어있기 때문에 파악하기가 쉬운데 이런 걸 실은 잘 보고 잘 연결을 시켜야 정확하게 해석이 내게 됩니다. 그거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A and B, learn and grow. Learn이 A고 B, grow가 B라는 거죠. 이거 잘 파악하시면서 자, 앞에서부터 understanding the cause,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understanding 동명사라고 배우죠. 문장의 앞에 주어로 쓰이면서 뭐뭐하는 것이라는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원인을 이해하는 것은 helps, 그죠? 돕는다. us, 우리를 돕는다 이건데 us에서 끝나지 않았죠? us, 아, 제가 이거 참 싫어하는 용어인데 어쩔 수 없어. 이거 대체할 말이 없어요. 다 이렇게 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우리도 따라줘야 됩니다. us 목적어라고 표시하세요. 목적어 O라고 쓰면 되겠죠. O. learn, 그렇죠. 목적 보어. 제프가 알레르기 일으키는 단어인데 어쩔 수 없어. 이게 대체할 말이 없어. learn은 목적 보어. 아하, 제프가 영순법이라서 그렇게 강조했던 learn, us, learn 구조가 목적어, 목적 보어로서 주술 관계가 만들어진다 그거죠. 우리가 배우는 걸 돕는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해석이 되죠. 그러니까 learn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 우리가 뭐 하는지가 하나 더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배우고 그리고 grow. Grow가 뭡니까? 성장하다. 성장하는 걸 돕는다. From 앞에 살짝 끊으면 되겠죠. 전치사니까 from every experience. 모든 경험으로부터 성장하는 거 됐죠. 우리를 돕는다. 배우고 성장하는 거를 모든 경험으로부터. 직독직해하면 이렇게 되고 번역은 제가 책에다 잘 써놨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네 인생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요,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들은 다 원인이 있습니다. 그 원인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알아내는 노력. 그게 어떻게 보면 나의 인생을 더 값지게 만드는 소중한 교훈을 주는 과정이거든요. 그걸 잊지 않으시는 멋진 인생 후배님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강에서 뵐게요. 바이바이.